여러분 반갑습니다. 전국을 다니면서 우리 젊은 의원님들과 함께 에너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여기는요, 경남 창원의 마산 어시장 앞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 두 젊은 의원님도 소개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우리 손수조TV 구독자분들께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어, 네, 반갑습니다. 손수조TV 구독자 여러분. 저는 경남도의회 의원 정희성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손수조TV 구독자 여러분, 저는 창원시의회 박승엽 의원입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마치 저, 전국 노래자랑 찍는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마산, 마산 느낌, 마산.
예. 자, 우리 마산의 우리 대선의 분위기는 어떤지 한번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어, 다른 지역과 비슷하게 마산도 초반에는 조금 의기소침한 부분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하지만은 저희가 활동을 계속하면서, 그리고 김문수 후보님의 지지율이 점점 올라가면서 어, 시민들도 정말 나라를 바로 세워야겠다는 일념 하나만으로 점점 분위기가 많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어,
아침에도 김문수 화이팅! 김문수 대통령 너희가 더 열심히 해라! 많은 응원을 받으면서 열심히 활동하고 있습니다.
또 어떠십니까, 우리 정희성 의원님?
어, 비슷한 의견인데요. 어, 당에 대한 사실 실망감이 처음에는 없지 않아 있었다고 생각이 드는데, 그게 오히려 이제 전화위복이 되어가지고 조금씩 결집되면서 훨씬 더 큰 힘을 조금씩 발휘하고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결집이 되고 있는 거 맞습니까?
예, 느낌이 오고
맞습니다.
예, 결집돼야 하니까.
있습니다. 네.
우리 이제 한 일주일 남짓 남았잖아요. 네. 조금 더 우리가 더 결집을 하기 위해서는 우리 앞으로 뭐 어디다 좀 집- 집중적으로 선거를 해야 됩니까?
우선 제가 이제 좀 젊은 친구들을 많이 만나고 대학생들과 소통을 많이 하는데, 그 친구들은 우선 어 자기들이 현재는 그분들은 이념에 대한 개념이 없습니다. 단지 자기들한테 피해가 가느냐 이익이 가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투표에 대한 판단도 많이 하는데, 특히 이십오만 원 그런 포퓰리즘 정책에 대해서 상당히 비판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더라고요.
음,
결국은 그 이십오만 원이 그 다음 세대는 본인이 갚아야 될 돈이다 생각에 너무나도 그런 포퓰리즘에 대해서 부정적인 생각을 많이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거기에 덧붙여서 요즘 거북섬 뭐 레이크파크라든지 그리고 뭐 커피값 뭐 원가 백오십 원이라고 했나요?
음,
그런 토론회를 반복, 그 반복하면서 이렇게 드러나는 이재명 후보의 부족한 경제 지식에 정말 젊은 세대들이 깜짝 놀라고 있습니다.
맞아. 음.
이런 경제 지식으로 경제 어, 개념으로 과연 올바른 나라 방향성을 만들 수 있을까에 대한 젊은 분들의 상당한 부정적인 인식이 많은 상태입니다. 예.
젊은 분들이 그런 얘기를 하시더군요.
예, 맞습니다. 네, 네, 네.
아니, 이상하게 토론을 하면 할수록 이재명 지지율이 떨어져요.
네, 맞습니다. 예.
토론을 하면 할수록 본인에게 말도 안 되는 경제관념이 나오거든요.
맞습니다. 네.
빚을 막 지라 그러고 빚 갚는 사람 보고 무식하다 그러고.
맞습니다.
예.
예, 예.
그러니까는 또 이게 삼공사공 젊은 세대들이 마음을 또 바꾸고 있는 거예요.
네. 네, 네, 네.
우리 또 어르신분들은 또 좀 드리기 어떻습니까?
어르신들 분위기, 저희 뭐 마산 지역을 중심으로 봤을 때는 사실상 보수세가 약한 곳은 아니에요. 아, 아니다 보니까 뭐 강하긴 하나 그래도 좀 실망감이 있었는데, 어, 뭐 말씀드렸다시피 티비 토론을 거치면서 이게 보여지는 이 이미지가 아니라 얼마나 이 후보가 진정성을 가지고 훨씬 더 진실함을 가지고 있는가, 그게 먹혀들면서 김문수 후보가 더욱더 빛을 발하고 있지 않나 생각이 들고요.
그렇죠. 음.
저희 경남에서 그리고 마산에서는 제가 꼭 선거 때 이렇게 합니다. 단디하겠습니다. 단디. 예, 단디가 이게 사전적 의미를 살펴보면요, 잘, 어, 신중하게 하겠다, 음, 이 말입니다.
단디하겠습니다. 예. 음.
그냥 잘하겠다 이것보다 신중하게 잘하겠다 이런 의미가 있는 단디하겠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반응이 엄청 좋습니다. 같이 단디 잘해 주십시오. 예.
하, 우리 아버지 맨날 저보고 단디해라, 단디.
<laughs> 맞습니다.
이 말씀하시는데 우리 정희성 의원님은 다니시면서 또 그 말씀을 또 많이 들으시는군요.
단디해라. 예. 맞습니다. 네.
좋습니다. 여러분, 이 경남에서 정말 다시 한번 보수의 결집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사실상 또 우리 부울경에서 생각만큼 안 올라와서 마음 졸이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우리 또 남은 기간 동안 우리 두 의원님들께서 더 힘을 내주셔야 될 것 같은데 앞으로의 각오 한마디씩 또 우리 지역 구민분들께 한마디씩 하면서 마무리를 해볼까요?
예. 어, 우선은 저희가 이재명의 올바르지 못한 이미지와 우리 김문수 후보의 과거에 청렴했던 이미지, 그게 상충하면서 저희 김문수 후보의 지지율이 많이 상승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은 저는 저 또한 여기 있는 정희성 후보도 마찬가지지만 자유 대한민국, 자유경제체제를 지키기 위해서 이렇게 길바닥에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 조금 더 우리 김문수 후보 측에서 이미지로 승부하는 것도 좋지만 조금 정책적인 부분, 과연 우리 이공삼공 세대들이 미래 세대, 미래 삶을 위해서 우리 김문수 후보가 어떤 정책적인 어젠다를 제시해 줄지에 대한 그런 정책적인 부분을 조금 더 제시를 해준다면 저희같이 발바닥의 길, 그 길바닥에 열심히 뛰는 사람들에게 좀 더 힘이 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맞아, 맞아. 네.
김문수 좀 더 힘을 내주십시오.
주십시오. 또 우리 정희성 의원님도 각오 한 말씀.
어, 뭐 정책적인 부분 덧붙여서 말씀드리면 저는 뭐 이미 가, 기존의 두 후보가 가지고 있는 그런 이미지와 역사적 의미, 그러니까 본인들이 살아온 이 스토리를 잘 알려준다면 이거 뭐 비교할 것도 없어요, 사실상.
아우, 맞습니다. 네. 뭐 엄청 사실 간단한 일입니다.
에, 비교할 것도 없고 그냥 자연스럽게 청렴한 후보를 선택하시면 될 겁니다.
네.
저희 역시 우리 의원님과 함께, 박승엽 의원님과 함께 발에 땀이 아니라 불이 나가지고 그냥 신발을 다 태워 먹을 정도로 열심히 뛰도록 하겠습니다.
야, 여러분, 이 경남에서 불타오르는 에너지 느끼셨죠? 정말 전국 곳곳에서 정말 우리 의원님들께서 애를 쓰고 계십니다. 우리 단디하겠습니다. 자, 우리 의원님, 제가 우리 박승엽 의원님과 정희성 의원님 화이팅을 외칠 테니까 두 분은 김문수, 죄송해요.
단디하겠습니다.
김문수 화이팅을 외쳐주시면서 마지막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네.
자, 정희성, 박승엽 화이팅!
김문수 화이팅!
김문수 화이팅!
화이팅!